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케이지모빌리티인데요. 자, 오늘 주주님들 좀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장중에 갑작스럽게 이십 퍼센트까지 지금 찍고 반등해주고 있는데, 어, 우선 회사 측에서 빠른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임직원 횡령 혐의 뭐 이런 기사가 나고 있는데요. 그거는 쌍용차 시절 이슈라고 하죠. 현재 케이지그룹과는 관계가 없다고 합니다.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건데 지금 현재 케이지그룹에서 케이지모빌리티 주가 관리를 너무 안 하는 것도 사실 사실이죠. 지금 아마 오랜 주주님들이 대부분이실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더 빠질 것도 없는 주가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한 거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내 평단까지 이 주가가 반등은 하기는 할지 아마 여러분들의 평단 다 다르실 텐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좀 짚어보도록 하겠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KG모빌리티 일단 주가 흐름 보시면, 자, 제가 시계열을 길게 주봉으로 띄었습니다. 자, 거래 재개된 이후에 한번 변동성 보이고 나서 이렇다 할 이슈 없이 지금 주가가 쭉 이렇게 빠진 상황이죠. 자, 더 빠질 것도 없는 주가에서 오늘 이런 식으로 장중에 육천백삼십 원까지 찍고 왔습니다. 자, 사실 그동안 KG모빌리티, 케이지그룹 이슈가 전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비야디와의 협업이라든지 이런 좀 주가를 다시 한번 올릴 만한 재료들은 좀 많았는데 케이지그룹에서 주가 관리를 너무 안 한 겁니다. 뭐 거의 손을 놔버리다시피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중요한 거는 앞으로 반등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그 부분이겠죠. 자, 여러분들 분명히 기회는 있습니다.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도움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하나씩 좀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기사부터 좀 보시면은 이 압수수색 이거는 상관이 없다. 기업 회생 절차 전에 발생한 일이다. 이게 오늘 하락의 원인이고요. 자, 이 기사입니다. 아이톡시라는 회사가 우크라 국방부 이 조달청 픽업트럭 공급 협약을 맺었다. 이렇게 협약식을 좀 크게 열었어요. 자, 아이톡시랑 케이지모빌리티랑 뭔 상관이냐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더 빠르게 말씀드리면, 이때 케이지모빌리티의 권교원 상무는요, 비대면 화상회의를 통해서 이때 참석을 한 겁니다. 이 화상회의 같이 열리는 거 보이시죠? 해당 협약을 통해서 케이지모빌리티의 무쏘 그랜드가 공급이 됩니다. 자, 이 공급 규모도요, 대규모 공급이고요. 심지어 세제 혜택까지 세금도 모두 면제가 됩니다. 또 하나의 시장이 열리는 거죠.
자, 단순히 우크라이나 재건주란, 재건주로만 보지 마시고 하나의 시장이 새로 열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솔직히 오늘 의도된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는데 이 장중에 이 압수수색 기사 내보내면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개미 털기를 한 번 더 한 거죠. 자, 저가 매수세 무지막지하게 잡히고 있습니다. 아랫꼬리 달면서 쭉 이렇게 올리는 게 다 그런 것 때문이에요. 자, 여러분들 호재를 앞두고 이런 식으로 개미 털기 한 번씩 하는 게 요즘 또 유행 아닌 유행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종목 위메이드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때 제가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삼월 십사일, 삼월 십오일 단기간에 거의 삼십 퍼센트 하락을 만들었어요. 아무런 악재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호재 기사를 악재 기사로 둔갑시키면서 막 재료 소멸이네 뭐네 하면서 삼십 퍼센트, 이거래일간 삼십 퍼센트 하락을 만든 거예요. 그런데 제가 딱 수급을 분석을 해보니까 저가 매수세에 잡히기 시작하고 큰 물량들이 안 나가는 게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손절하지 마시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추가 매수 대응하시자라고 말씀드렸고 이 오만 육천 원대에서 대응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위메이드 주가, 이 삼월 십오일입니다. 위메이드 주가가 자, 오늘장 자, 칠만 팔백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자, 오늘 장중에 칠만 사천 원까지 찍었네요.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 반등을 하는 겁니다. 제가 정확히 이때 대응을 시켜드렸어요. 이래서 주식은 정보와 타이밍이라는 거죠. KG모빌리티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제가 뭐 이제 와서 뭐 손절하신 주주님들은 안 계실 것 같지만 털리지 말라고 재차 강조 드리는 게, 자, KG모빌리티 이천이십삼 년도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요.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익을 쌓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올해는 본격적으로 해외 씨케이디 사업 확장을 하는 원년이에요. 자, 사우디아라비아 이쪽 올해 하반기부터 선적이 지금 잡혀 있고요. 그리고 베트남 쪽도 신규 부지로 이전 중입니다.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부터는 자, 저점 찍고 주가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반등을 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반 개미들이 정보가 제일 늦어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과 돈을 아끼시려면 기왕이면 양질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메신저를 잘 찾는 게 중요합니다. 자, 조만간 KG모빌리티 반등 나올 텐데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는 데는 오늘 저가 매수세가 심상치 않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죠. 자, 물리신 분들은 추매 타점 잡는 게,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기왕이면 싸게 매수하는 게 중요하겠죠.
제가 위메이드의 사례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추매 타점 다 도움 드리니까요. 자, 케이비, KG모빌리티 마찬가지입니다. 도움 받으실 분들 사공육구에 삼구사팔로 모빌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다 도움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시나리오를 가지고 대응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여러분들의 매수가, 평단, 그리고 비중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다 다르기 때문에 가격 전략 시나리오 제가 이 파일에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자료 먼저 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거고요. 제가 이 자료 다 그냥 드릴 겁니다. 지금 힘드신 분들 많죠? 다 드릴 거고, 그리고 혹시 주식 좀 혼자서 대응이 어렵다, 이런 자료들 좀 받아보는 거 좀 편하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이 있습니다. 거기에 입장해 계시면 좀 매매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자, KG모빌리티 자, 이걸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이 점상으로 날아갈 종목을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타이틀은 삼 년 만에 찾아온 기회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놨죠. 자, 삼성전자 엠앤에이 유력 종목으로 제가 뽑아왔습니다. 자, 삼성은요, 여러분들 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주주 환원 정책 발표를 합니다. 예전에는 주로 배당 정책을 많이 발표했었는데요. 지금은 엠앤에이를 통해서 주가 부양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이 바로 주주 환원 정책을 다시 발표해야 되는 해인 거죠. 저만의 이 정보 라인들을 통해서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렸습니다. 자, 코난 테크놀로지, 작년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에서 핫한 종목들 이 급등주 드렸었는데요. 자, 올해 이천이십사 년 이 포문을 열 종목, 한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집중 투자하셔가지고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혹시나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을 보셨다면은 이 제가 드리는 종목으로 충분히 마이너스 계좌가 플러스로 수익 전환 가능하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사, 삼성의 이 광폭 엠앤에이 행보는요, 다 주주 환원 정책에서 기인한 겁니다. 자, 삼성이 엠앤에이를 한다고 하면은 바닥에서 기본 열 배씩, 열 배씩 주가가 올라갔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요, 주가 보시면 만 원대에서 이십사만 이천 원까지 삼성이 엠앤에이 한다고 했을 때, 삼성이 투자한다고 하니까 주가가 이런 식으로 열 배씩 올라가는 거죠. 대충 봐도 여러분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굉장한 거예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강력하게 지분 투자 고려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지금 제가 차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 매집을 야무지게 한 거 보이시나요? 이 거래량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바닥권에서 매집을 야무지게 진행을 했고 무려 이 년간의 매집이 끝났다. 자, 단순히 이것만 해도 지금 바닥에서 출발하기 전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요, 무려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삼성이 엠앤에이를 강력하게 고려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인 거죠. 시총 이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런 지분 투자 고려하고 있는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고 있는데요. 소문이 살짝 났습니다. 그래서 외국계 사모펀드 자본이 추가로 백억 정도 추가로 더 들어온 상황이고, 주가 보시다시피 아직 바닥권인 거 확인되시죠? 자, 이제부터 출발하기 시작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움직일 겁니다. 그때는 잡기 어려워요. 자, 그럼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급등주 다 알려드리니까요. 내 계좌 정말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제대로 수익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사공육구 삼구사팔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